자, 안녕하세요. 한블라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 아이폰에서 LTE 무제한 핫스팟 쓰는 방법을 말씀드릴 건데요. 제가 예전에도 사실 올려드린 적이 있는데 그 방법이 iOS 십육으로 업데이트된 이후로는 되지 않고 있습니다. 만약 그 방법을 했는데 계속 된다면 문제가 없지만 저처럼 업데이트 이후에 핫스팟이 안 된다면 오늘 알려드리는 새로운 방법을 하시면 무조건 될 겁니다. 자, 일단 말씀 잠깐 드리면 일단 이거는 케이티랑 에스케이티 요금제 중에서 LTE 무제한을 쓰시는 분들만 해당이 되고요. 간혹 뭐 파이브지에서 된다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파이브지를 쓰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 부분은 확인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엘지 유 플러스 쓰시는 분들은 정말 유감스럽게도 안 돼요. 어떤 방법을 해도 안 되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럼 빨리 만들어 가시죠. 자, 그러면 일단 보여드리기 앞서서 잠깐 우리가 왜 무제한 핫스팟을 사용할 수 없는지 말씀을 드리면, 통신사마다 우리가 아무리 무제한 요금제를 사용한다고 해도 무제한 데이터와 이 핫스팟 데이터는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핫스팟을 일정 이상 사용을 하면 통신사에서 그걸 자동으로 차단시키는 거예요. 자, 물론 통신사가 왜 그렇게 하는지는 이해가 가요. 그러나 우리 소비자 입장에서는 아, 우리가 비싼 돈 주고 무제한 요금제를 쓰는데 도대체 왜 핫스팟을 무제한으로 쓸 수 없는가 라는 의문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무제한으로 사용할 수 있게 뭐 이런 방법까지 써야만 하는 현실입니다. 자, 어쨌든 제가 기존에 알려드린 방법은 여기 홈페이지에서 이제 우리나라 이 케이티와 에스케이티 프로파일을 다운받아가지고 그걸 설치해서 핫스팟을 터뜨리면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아이폰 같은 경우는 에이피엔을 우리가 자체적으로 수정할 수 없기 때문에 인터넷에 이미 수정된 에이피엔을 다운받아가지고 지금 하는 방식인데요. 자, 예를 들면 이걸 지금 보여드릴게요. 예전에 보여드렸던 방식인데, 자, 여기서 에이피엔을 다운받아서 이렇게 설, 다운을 받으시고 설정, 자, 설정 일반, 그리고 브이피엔 및 기기관리 가시면 다운받은 프로파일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설치해 주십니다. 자, 지금 설치가, 설치가 됐는데 iOS 십육 이전에는 이 방법으로도 핫스팟이 됐어요. 그래서 지금 와이파이를 한번 잡아보면, 자, 지금 인터넷 잡았죠? 그 다음에 인터넷에 들어가 보면 지금 로딩만 되고 연결이 안 되고 있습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이렇게 답답한 상황을 겪고 계실 거예요. 그리고 유튜브 같은 경우도 인터넷 연결은 됐는데 이제 로딩이 안 되는, 자, 그런 아주 답답한 상황을 겪고 계시는 겁니다. 자, 원래 이 기존의 방법, 알려드렸던 방법으로는 인터넷 핫스팟이 잘 됐는데 지금 iOS 십육 이후로는 이제 이 방법이 먹히지 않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새로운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설치된 프로파일이 있다면 이거 지금 당장 지워주세요. 프로파일 제거 깔끔하게 지워주시고 제가 밑에 링크로 알려드린 주소에 들어가십시오. 자, 지금 이 사이트인데 이게 일본인이 아마 만든 사이트 같아요. 여기 가시면 이제 Go to site 이렇게 눌러주시고, 자, 여기서 지금 뭐 이상한 게 나오는데 여기서 당황하지 마시고 여기 메뉴를 눌러주세요. 자, 메뉴 누르시면 이제 APN 프로파일 가장 위에 있는 거를 눌러주세요. 그럼 이 사람이 전 세계에 있는 에이피엔을 여기 사이트에 다 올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있는 에이피엔을 받아주시면 되는데 지금 여기 우리나라가 있죠. 코리아 눌러주시고, 자, 여기서 엘지 유 플러스, 케이티, 에스케이티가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엘지 유 플러스가 안 됩니다. 그러나 엘지 유 플러스인 분들도 여기서 한번 받아가지고 한번 해보세요. 자, 나는, 저는 케이티 쓰니까 케이티를 받겠습니다. 자, 아까처럼 브이피엔 및 기기관리 가서 지금 다운받은 프로파일을 설치를 하면 되는데, 자, 여기서 아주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경고가 떠요. 자, 보시면 보안상의 이유가 있, 있을 수 있다는 건데 이거는 순전히 본인 책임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핫스팟을 굉장히 이 에이피엔 설치로 핫스팟을 굉장히 오래 쓰고 있는데 보안상의 문제는 전혀 없었거든요. 근데 불안하시다면 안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자, 방금 그 일본인이 만든 에이피엔을 받아서 설치를 했는데 지금 핫스팟을 터뜨려 보겠습니다. 자, 아까 마찬가지로 같은 와이파이를 잡았고요. 자, 인터넷에 들어가 보면 아까와 다르게 로딩이 되는 거를 지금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인터넷이 느린 건 제가 속도 제한이 걸려가지고 좀 느린데, 자, 인터넷 지금 되고 있죠. 그리고 유튜브도 아까와 다르게 로딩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열면
대통령실이 수백.
영상이 나오죠. 로딩도 자, 이런 식으로 아까와 다르게 분명히 인터넷이 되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은 제가 기존에 알려드렸던 사이트에서는 지금 아이오에스 십육 이후에 그게 막혔어요. 그래서 새로운, 지금 새롭게 링크 제가 걸어드린 사이트에 가셔서 에이피엔, 각자 통신사에 맞는 에이피엔을 받아주시고 설치하신 다음에 핫스팟 터뜨리시면 인터넷이 문제없이 될 겁니다. 자, 여기까지 LTE 무제한 요금제 쓰는데 아이폰에서 핫스팟이 안 된다면 이 방법으로 한번 해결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통신사가 아무리 핫스팟을 막아도 우리는 그것을 뚫어낼 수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하고 핫스팟 이용 마음껏 하세요. 감사합니다.